어머나, 빔이 두 개가 돼버렸네? 내가 아까 오늘 이 양반을 만났던 것 같은데 기억에. 아, 날씨도 그냥 챙길 걸 그랬다. 룰루루루루루루루루. 이거 핫해요? 핫하기까지 해? 나는 핫한 거까지는 잘 몰라. 아, 아, 오케이. 나 또 너른 날개 나오나 하고 설렜네 진짜.
준비됐어? <laughs> 한 바퀴 돌려볼까?
아, 이거는 바다의 목소리 나가고. 아, 많이 나오기까지 해?
바다가 부르나니 우리가 답하리라. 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가?
저도 근데 사실 이 시너지는 모르겠어요. 시너지 자체는. 이거는 뽀삐나 뭐 그런 거 쓰려나 보네요, 여러분들. 뽀삐나 뭐 그런 거 나오려나 보다. 아, 나무덱이었어? 야, 이거 왜 아직도 안 고쳐놨냐? 이거 이제 고쳐준 다음에 웬들나무 나오고 나서부터가 책정된 다음에. 저거 언제 고쳐? 괜히 10buff, 카드만 10buff 만들어놔서 4코 만들어가지고. 랄랄라. 아니, 너플 안 먹었지. 이거 원래 0, 0, 10이어야 되잖아. 지금부터 책정해야 되는데 4stack 이미 차져 있는 거잖아. 저거 저번에 막 버그라고 어쩌고저쩌고 하더만. 버프지 버프 저건.
재밌겠는걸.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는가?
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나? 이것만 보면 그렇지? 말이 안 되지 이게.
우린 할 수 있어요.
<laughs> 봐봐, 이거 미친 거야 이거. 이거 버프 시켰다니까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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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
나 고창 베이비 주나 파워.
뭐 셋대 있으면 좋은 거고.
볼게요.
훨씬 더 밝아졌군요.
이게 바뀌어가지고 보면 이 명소가 소환된 상태에서 10개 이적의 유닛을 소환했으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하잖아. 근데 그 전에 소환한 것도 아직도 책정이 돼 있어요. 이렇게 셋대가 있었으면 썼을 거야, 그치? 이거 편하게 써야겠다.
두려움 따위를 안고 살기에 인생은 너무 짧다.
응애라고 해서 안 해. <laughs>
자, 가자.
네, 너프전 밴들나무랑 똑같은데
스스로를 지켜.
그 버프됐지, 4코스트로.
간만에 정신.
밝은 마음으로 전투에 임해요.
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네.
슈 슈, 슈, 슈. 나가세요. 나가세요. 근데 무슨 시너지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다. 이거 일라럭스는.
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.
달산드라. 이렇게 가자. 이거 나름 이 4개 콤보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어차피 저쪽도 빌드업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천천히 갑시다. 세배나 세배나. 그리고 여러분들 얼음노예가 안 나왔다는 건
와, 항해하기 딱 좋은 날이야.
게임 굉장히 유리하게 가고 있다.
세월은 흘러가고 난 여기 그대로지.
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
그분의 존재가 느껴진다. 너 뭐 있니? 금냉 그런 거 없잖아. 나가 임마. 거의 이겼죠 여러분들? 거의 이겼습니다 이거. 렬로 거의 이김. 렬로.
나가카보로스에서 곁에
나가 가버렸지.
어우, 뭐 열진 못할 거고. 야, 이거 잘하면 얼음노예랑 맞짱 까겠는데?
재밌겠는걸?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는가?
이거 얼음노예랑 맞짱 까겠다 이거. 하나 열면. 탈리아로 복사하겠지 근데? <laughs> 탈리아로 복사할 것 같은데?
만약 넘어져도 이 대지가 절 받아줄 거예요. 내가 어딜 가든 빛이 따라오죠.
빔빔빔빔 쪽으로 아마 가야 될 것 같고. 어우씨. 뭐 갑자기 열진 않겠지? 사태요. 아, 얘네 다 좋네. 아, 이거 압도 없는 건 좀 아쉽다. 야, 노예야, 맞짱 까자. 두두두두두.
드디어 빛을 발산할 시간이군요.
빙결기 쓸 수도 있고.
우린 함께잖아요.
오케이. 테스톤이 좋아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마음에 들어. 어머나, 빔이 두 개가 돼버렸네?
사과드리면 기분이 좀 풀리실까요?
<laughs> 어머나. 야, 이거 뭐냐, 이거 설마, 뭐야, 이거? 보통은 콜이나 컨트롤 뭐 그런 걸 텐데.
딴딴딴. 저 진짜 이 성상이랑 세배나 이거 촉수로는 기깔나게 뽑아졌긴 해요. 지금 뭐 거의 몇 판 연속 계속 이거 뽑는 것 같은데. 그니까 너무 너무 기깔나게 뽑고 있는 것 같아, 내가 봐도.
물론 준비됐어.
아씨, 이건 올라가야.
저만 믿으세요.
이런 공격 오기 확 싫어지지. 어그로였네요, 여러분들.
바다가 부르나니 우리가 답하리라.
자, 세배나.
지하 동굴에 이만한 물건은 없다고.
뭐 이거는 굳이 가지 말자.
환불은 사절이라고.
제가 그냥 유리한 고점 계속 갖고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
잘 가라.
잘 가라. 이거는 맞춰 갈게요. 마나나 이런 거. 그리고 괜히 저거 또 나올 수 있으니까.
만의 전투로 그분의 목소리가 들리는가?
이러면 저쪽에 그쵸, 이거 막을 수밖에 없고.
깨트리면 사는 거다.
오, 세배나 살리는 쪽으로. 저거 슈팅기도 많을 거거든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. 이거 확실하게 잡자. 이거 확실하게 잡을게요, 여러분들.
그분의 존재가 느껴지는가?
다 물어봤는데 또 나온다고? 설마? 아우, 이러면은 뭐 배제해야죠, 신난다는. 통통통통. 예, 어우, 다행이다. 야, 뭔가 촉수 좀 잘 맞는데? 되게? <laughs>